민 가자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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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좋아 좋아. 이대로만 쭉 가자. 제발. 이대로만 가자. 이대로만.
많이 큰 거예요?
네?
얘 뭐 사는 거 같아요.
아니에요. 그냥 집에서 키우는 거야. 새끼 낳은 거라. 네. 저도 네.
작으니까 이게
머리 한번 만져달라고. 머리 만져달라고. 아유. 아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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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기다려. 끈적, 끈적, 끈적. 야, 야. 가자. 어르신들 저녁 시간 되면 저렇게 운동하시는 분들도 많고. 냄새 한번, 냄새만 맡아 딱. 까불지 마, 까불지 마, 저. 까불지 마. 가자, 웅아.
여기 다 같이 생겼다.
아, 가족이에요, 가족.
아,
네네네.
우리 새끼랑 같, 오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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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다, 저.
예, 애들이 질투가 많아서.
아. 어머머머.
예, 예.
아, 너무 귀여워.
딴 애 이뻐하면은.
아, 진짜.
네네네.
어, 너무 귀여워. 웬일이야, 너무 귀엽다.
예.
엄마가 누구예요?
게요.
얘, 아, 아이고, 엄마 고생했네.
네네네. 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이뻐.
네, 얼굴은 안 나오게 찍, 찍을 거예요, 다. 네네네.
우와, 어머, 깡충깡충 하는 것 봐. 어.
예.
서로 무서워, 서로 무서워.
아, 쿨욱이요. 네네네. 네, 감사합니다. 오, 유튜브 이름을 직접 물어봐 주셨어요. 가자.
여기는 보라매공원 그 애견 놀이터예요. 애견 놀이터. 미! 여기는 공식적으로 이렇게 만든 데예요. 다른 분들 얼굴 나올까봐 저 밖에서 구경하시고, 여기는 대형견들, 대형견들 노는 데예요. 좀 큰 애들. 밍!
우리 마루를 지켜줄 시바견 한 마리.
얘 어디 갔냐?
어, 얘가 엄마예요?
네네네.
아, 엄마구나.
네, 사람을 좋아해가지고 이뻐해달라고 계속 그리네.
똑같이 생겼어.
되게 심할 것 같아.
어, 얘 못 하겠어. 귀여워. 그냥 가볍지. 주인 같아.
이거는 다리 끝에 앉고 그다음에 이렇게 위에 앉고 그래. 이 포지션 좋다 지금.
왜 이렇게 우르렁거려?
애들도 완전 주인 바라기 타입인데 다들.
아, 웃기다, 얘.
예. 제가 가자고 하면 안 가요, 지금. 좀 울어. 빨리. 그 큰 애들이야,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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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겁이 없어요, 겁이. 그래가지고 못 가게 해야 돼. 여기, 저기, 어우. 밍. 여기, 여기. 저렇게 막 뛰어놀아요, 여기. 일로와. 밍. 신나가지고. 저렇게 아, 아무나한테 가서 그래요. 이뻐해달라고. 저기 또 올라갔죠? 여기저기 찾다가 인천으로 맨날 다녔었죠. 이틀에 한 번씩 병원. 밍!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밍, 일로와. 안 돼. 예, 애들이 사람을 좋아해가지고.
쟤 또 저기 간대. 쟤 데려와야 돼.
기상청 쪽이나 보면은 그런 거 산길 많잖아요.
아, 죄송합니다. 또 간다. 또 저 아저씨한테 가면 안 돼. 제발 저긴 안 돼. 미! 미! 일로와, 일로와. 어, 안 돼.
그래도 이게
자꾸 저분한테 꽂힌 것 같아. 네, 잡혀있어요. 맹이는 자꾸 저 남자분한테 가서 그래가지고 잡아놨어. 아, 이 조명 때문에 레전드 샷이네. 아, 구독자 지금 이백 명만 돼도 좋죠. 웰시코기. 아!
집에 가서 먹나, 애기들 나눠 먹나, 다 나눠줘.
야! 너는 왜 자꾸 이분한테 그러니? 일로와. 다시 소환. 자꾸 집착해요. 저 남자분한테 집착을 해. 골통 일로와. 일로와.
오, 이뻐, 이뻐. 아유, 이뻐. 얘가 제일 애긴가 보다.
걔, 걔가 첫째예요. 새끼 첫째. 그 얘, 얘가, 얘가 아빠예요.
어떤 애가?
얘 가운데. 얘 지금 여기 앞에 있는. 얘가 아빠예요.
세상에.
저희 본가에도 스피츠랑 얘네 형제 하나 같이 두 마리 키우거든요. 아, 얘 이름도 사랑이에요?
네.
저희 집 본가 스피츠도 사랑인데. 신기하네.
너랑 비슷한 나랑 놀아요. 너무 애기야. 사랑.
애들이 질투가 심해요. 그래갖고 자기 더 이뻐해줘야 돼서.
대박.
좋아. 저렇게 애들이 막 놀아요. 이제 저런 데 끼면 안 돼요. 그러면은 들어가 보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Pull my heart out of my chest, train my mind so I forget.